안산시와 고려대학교가 미래 인재 양성을 위한 영재교육기관 설립을 협약했습니다. 이르면 내년 상반기에 고려대학교 안산병원 안에 설립될 전망입니다. 이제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오 년에 문을 연 고려대학교 안산병원입니다. 오는 이천이십팔 년 의과대학 설립 백 주년을 앞두고 있습니다. 고려대학교는 안산병원을 단순한 병원이 아닌 교육과 연구동을 갖춘 캠퍼스화를 꿈꾸고 있습니다.
지금 이어지는 공사 후속으로 될 신관 및 교육 연구동 신축이 이루어져야 되고 현재 공사는 그 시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려대학교 안산병원은 병원과 맞붙어 있는 축구장 한 개 반 정도 크기의 안산시 소유의 땅을 매입하겠다는 뜻을 전했고 안산시도 매각할 의향이 있음을 밝혔습니다. 다만 조건을 달았습니다.
우리는 땅을 매각하겠다. 공공기관이기도 하고 의료서비스 확장이기 때문에 반대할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단 어, 고대병원 부지 안에 영재교육원을 만들어줘라.
안산시와 고려대학교가 이를 실현하기 위한 구체적인 행보를 시작했습니다. 고려대학교 안산병원 안에 영재교육기관을 설립하기로 협약했습니다.
내년에 개교 백이십 주년을 맞이하는 고려대학교는 이제 민족의 대학을 넘어 인류의 미래사회에 공헌하는 세계 속의 명문대학으로 한 단계 더 높게 도약할 것입니다.
고려대학교 영재교육기관은 교실 여섯 개 규모로 초등학교 오 학년부터 중학교 이 학년까지 백 명 내외의 학생을 수용할 예정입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고대 안산병원이 추진하는 중장기 마스터 플랜이 빠른 시일 내로 추진되어 의료, 교육, 도시 발전을 아우르는 미래 병원의 새로운 모델을 모델로 거듭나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예, 어, 국가적인 때는 뭐 행정부의 역할이 굉장히 컸었죠.
고려대학교 안산병원 인재교육원은 빠르면 내년 상반기부터 운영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밤마다 이제 출장에 들어가야 되는데.
Btv뉴스 이재문입니다.
개방구인가요?